오래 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자자, 곧 2막이 시작됩니다. 다들 자리에 앉으세요.
저길 봐. 또 싸우고 속이고 있잖아.
<laughs> 뭘 한 거야? 응? 마음에 드는데? 자자, 곧 2막이 시작됩니다. 다들 자리에 앉으세요. 뭘 한 거야? 응? 마음에 드는데? 뭘 한 거야? 응? 마음에 드는데? 거짓이 들불처럼 번져나가는구나. 거짓이 들불처럼 번져나가는구나.
저길 봐. 또 싸우고 속이고 있잖아.
<laughs> 거짓이 없는 완벽한 세계? 그거야말로 거짓이야. 뭘 한 거야? 응? 마음에 드는데? 아, 이 상쾌한 향기. 누구에게나 거짓 하나쯤은 있지. 자자, 곧 2막이 시작됩니다. 다들 자리에 앉으세요.
저길 봐. 또 싸우고 속이고 있잖아.
<laughs> 뭘 한 거야? 응? 마음에 드는데? 자자, 곧 2막이 시작됩니다. 다들 자리에 앉으세요. 뭘 한 거야? 응? 마음에 드는데? 거짓이 들불처럼 번져나가는구나. 뭘 한 거야? 응? 마음에 드는데? 거짓이 없는 완벽한 세계? 그거야말로 거짓이야.